어프로치 한 10분 하고 팔 접는 연습을 10분을 하고 다른 연습을 뭐라 하십시오.
그렇지.
이 팔이 이렇게 있지 마시고 이렇게 하고 오른팔은 반대로. 그래야 몸이 돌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걸 명심을 하십시오. 팔도.
오.
그래서 오늘은 그 어프로치 하는 거.
네. 네.
자네부터 해봐.
네.
응. 보고를 설명해 줘요.
코.
돌아 나갈 때 일어서면 안 돼.
네.
해봐. 자, 복권으로 돌면서 이쪽이 비켜줬지.
네.
왼쪽 어깨가 낮아지잖아. 그럼 옆구리 턴하면서 똑같은 거지 맞아지고, 여기서가 중요한 거지.
맞아요.
아까 오른쪽이 이쪽이 비켰잖아.
네.
그러면 왼쪽이 이렇게 그냥 요대로 있는 거지. 요렇게. 요렇게 있어야 되는데 여기가 자꾸 이렇게 일어난다고. 다시 해봐. 그렇지. 왼팔이 돌면서, 팔꿈치가 돌면서. 왼팔꿈치가 돌아줘야 된다고.
네.
지나올 때. 뭐라도 왼팔꿈치가 살짝 돌아줘야 되는 거지. 지나가면서. 그렇지. 이래 돼야 되는 거지. 그래야 채가 쑥쑥 빠지지.
아, 맞네요.
다시 왼팔꿈치가 살짝 살짝 돌아줘야지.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왼팔꿈치만 돌아주면 그냥 됐잖아. 이렇게. 팔 뻗지 말고 내려오면서 쿵 해지잖아.
네. 네.
팔꿈치 돌면서 몸이 이렇게 도는 거라고. 여기서 팔을 이렇게 돌려서 갈라 하지 말고.
네.
해봐. 그래, 이쪽으로 오지 말고 헤드가 그네처럼 가도록 놔둬.
네.
그네처럼 가게.
하나, 둘,
쳐봐요. 그냥 그네처럼 가도록 놔두는 게라.
네. 하나, 둘,
옳지? 그렇게. 오른 손목이 힌지가 풀리뿌잖아.
네.
그럼 공 왼쪽으로 가는 게라. 우리 칠곡 회원님도 잘 보세요. 이거 보면 땡 잡는 게라. 유튜브 찍을 때 자꾸 보고.
하나, 둘, 그대로, 오른손 그대로.
저 모서리로 10시로 가도록 그냥 놔둬, 헤드를.
하나, 둘,
공이 자꾸 좌측으로 가잖아. 비켜봐봐. 내가 한번 쳐볼게.
네.
거기서 봐봐라. 헤드가 이쪽 모서리로 오도록 그냥 놔두는 거라고.
네.
저 모서리로 가도록 그냥.
아,
똑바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모서리로 가도록 놔두는 거지, 헤드를.
아,
순복 자네 여기서 자꾸 이렇게 오는 거지, 헤드가.
아, 왼쪽으로.
이 모서리 안, 좌로 들어오는 거지, 채가 자꾸. 그게 공이 왼쪽으로 가잖아.
네. 아,
그럼 똑바로 가잖아, 봐, 공이.
음, 네.
그러니까 여기서 돌 때 이 어깨를 잘 봐.
네.
오른쪽 등이 비켜줬잖아.
네.
비키고 이렇게 요대로 있으면 되는데 여기서 일어나는 거지, 살짝 살짝 미세하게.
아, 네. 아,
그럼 골프 내 인생 형님 여러분, 에이 좀 이래도 안, 나면 안 되냐고. 안 되는 거 없지. 공이 엉뚱한 들어가는 거지.
음,
그럼 20, 30이 일어나서 치면 긴 채는 힘을 쓰니까 더 일어나 버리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다 왼쪽으로 막.
그래서 요대로 그냥 자꾸 요 상태에서 복근으로 원쪽이 쫙 돌아졌으면 옆구리 돌아지잖아.
네.
왼쪽 등 근육이 비키면 그냥 요렇게 가는 거죠.
아,
요렇게. 요렇게.
음,
옆구리 돌고 딱 버티자고 왼쪽 광배근 쓰면서 요렇게.
네. 그대로. 어, 음,
풀스윙은 이렇게. 요게 좋아야 되는 거지, 요게.
음,
그럼 백할 때는 오른쪽 광배근 쓰면서 쫙 비켜줘서 복근 써서 요렇게.
네. 아, 네.
바로 이제.
음,
이러면 풀스윙이 그냥 올라가면.
네.
그래서 헤드가 이게 잘 되면 왼손이 무조건 나와서 깡 하고 놔두면 지가 가잖아, 봐봐.
아, 네.
자, 왼손이 허벅지 나와서 꽝 하고 놔두면 도는 거지, 이렇게 몸이.
아,
그럼 이걸 좀 더 빨리 하면은 왼손이 나와서 꽝 요래 되는 거지.
네. 아,
여기서 또 왼손이 나와서 깡 헤드 갈 때 팔꿈치 디귿자 대서 요렇게 도는 거지.
오, 네.
서봐 이제. 그 정도만 잘 하는데 그래도 더 잘하라고.
하나,
그렇지?
둘,
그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지금 잘했어. 그렇게 다시 이쪽을 비키고 옆구리 쓰면서 이쪽이, 그렇지, 이래 되는 거지.
하나, 둘,
이렇게 힘 빼고 헤드가 여기 와서 쿵 하고 이렇게 해봐요.
네.
몇 개 쳐봐요.
하나, 하나, 둘.
왼손이 더 나가야 돼.
왼손이요?
자, 해봐요.
하나, 둘.
팔이 수도.
네.
이게 자꾸 이쪽으로 돌아오잖아. 이렇게. 이게 시계로 따지면 9시로.
네.
8시 반으로 오지 말고 9시로.
음.
그냥 여기서. 이렇게 가는 대로. 8시 반으로 자꾸 이리 오는 거지, 팔이.
음. 왼쪽으로 당겼어. 그래서 맞죠?
땡기는 게 아니고 오른손을 써서 이쪽으로 가는 거라고.
네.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아, 그대로.
그러면 헤드 흔들리는 대로 놔두는데 오른손으로 자꾸 이라는 거지.
음. 아, 왼쪽으로. 맞아, 맞아. 음.
대박. 그냥 가도록 놔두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음.
몇 개 쳐볼게요, 그래.
네.
잘 칠락 하지 말고.
네.
이거 맞아도 괜찮으니까.
네. 하나.
20. 그렇지. 그냥 그렇게.
네. 하나.
그렇게. 그렇게 철학하는 거지, 자꾸.
하나, 둘.
바로 다르잖아.
네.
얼굴 비친다. <laughs> 괜찮으면 써도 되고.
하나.
이렇게 그냥.
아. 하나, 둘.
다르지?
네.
오른손을 왼쪽 겨드랑이 왼팔이 자꾸 나가라 하는 거지.
네. 하나.
그래, 이렇게. 옆구리가 턴을 해야 된다니까, 이쪽이.
아.
일쪽이 살짝. 무릎 피지 말고. 그렇지. 그럼 이게 턴해지면서 여기가 도는 거지. 그러고 자꾸 내려오면서 맞아야 돼. 손등이 봐봐라.
네.
땅 쳐다보면 몸이 이래 디비저잖아, 봐라.
네.
그래 되는 게 아니고 여기가 하고는 도는 거지, 그냥 이렇게 자꾸 돌아야 된다니까.
네.
여기서 이러면 디비저잖아.
네.
쿵 하고 돌아야지, 이렇게. 어깨 일어나지 말고. 많이 좋아졌어요. 이 놈 잘하는 기라. 이게 디비저면 왼손등이 하늘을 쳐다본다고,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요.
네.
왼손등이 하늘 보면 안 돼.
네.
오른손이 악수하는 모양이 나야지. 야가 살짝 이렇게 굽어지도록 놔둬. 그래서 왼팔이 나가야 살짝 살짝 1, 2cm만 접히면 되는데 왼팔이 1, 2cm만 접히도. 그러면 왼팔이 리드가 되잖아, 이게.
아.
왼팔이 접으면 오른손을 이걸 뭐 하는 거라고.
또 막 힘도 이렇게 안 뻗쳐지네요.
못 뻗는 거지. 그 왼팔 꿈치가 자꾸 접히면 되잖아, 나가면서.
그래. 왼팔 꿈치를 과감하게 접어봐. 다운을 할 때 왼쪽 옆구리 턴할 때 왼팔 꿈치를 살짝 살짝 접어봐.
네. 이렇게요?
백스윙 할 때 보면 오른팔을 접잖아.
네, 접어요. 네.
그게 왼팔 살짝 접어.
하나, 둘, 이렇게.
그래, 그렇게. 어깨 처지지 말고.
네. 하나.
그래, 이렇게 왼팔 접으면 되잖아요. 봐라, 내가 한번 접어볼게. 앞에서 봐봐라. 이거를 백스윙 할 때 거기가 살짝 접히잖아.
네, 네, 접힘.
그럼 왼팔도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왼팔만 발이.
네.
똑바로 가잖아요, 그냥.
아,
더 간다죠.
아오.
이렇게 그냥.
네.
왼팔만 신경 써서 왼팔이 안 가니까 이렇게. 오른팔로 자꾸 이렇게 철락하는 거지, 이렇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오면 전부 다 그래, 사람들이.
금방 왼팔을 접으라고 해서 왼팔을 싹 접으니까 오른손이 안 써져요.
그럼 이걸 자꾸 신경을 써보라니까 다운할 때 드라이버고 뭐고 이렇게.
안 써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냥. 아,
오른손을 자꾸 뻗으니까 공이 왼쪽으로 가는 거라고.
하나
왼팔. 다시. <laughs> 해봐, 다시.
접었는데요.
헤드가 지금 닫혀 있는 거잖아.
네. 네.
열어놔야지.
아, 이렇게 한 거예요?
응, 보폭 좀 줄이고. 그래, 헤드를 걸어놔야 되지. 지금도 닫혔어, 헤드가. 그래, 자꾸 왼쪽 가는 거라고.
이렇게요?
그럼 일어나야 되지. 이게 바로 놓은 거라고.
하나.
바로 이제 바로 가잖아.
아,
보폭 줄이고. 더 줄여. 응. 더 줄여, 20m인데.
더 줄일까요?
그럼 왼발 좀 열고. 왼발 뒤로 2cm만. 오케이. 그렇게. 그러면 왼쪽으로 간다니까. 일어나야 된다고. 공 가까이 한 1cm 전에 이렇게 갖다 놔야지. 요렇게. 이래 놓으면 왼쪽으로 간다니까. 요렇게.
아,
이래가 쳐봐. 이제 힙턴 하면 바로 가지.
하나. 아이고.
이제 바로 가잖아, 공이. 그게 막 불안한 거지.
네.
전부 다 닫아놓고 치는 거라, 공을.
하나.
이제 오른쪽 안 가잖아, 봐봐라.
네, 왼쪽으로.
왼팔이 과감하게 나가, 불편해도. 왼팔 나가.
하나.
여기서 왼팔이, 이게 왼팔이 나오면서 이렇게 접히는 거지.
네.
몸이 돌아줘야 되는 거지. 오른팔 뻗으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몸이 돌아줘야 돼.
네.
그래. 열어놔야 된다니까. 자꾸 닫아놓고 있잖아요.
맞아요.
응. 그래, 얼마나 좋나 봐라. 똑바로 가잖아, 공이. 자꾸 여는 거부터.
네.
체중 왼쪽에 살짝 두고, 왼쪽 옆구리 왼팔.
하나,
바로 팔을 또 양쪽 이래 다 까디비 놨잖아. 어드레스 했을 때. 다시. 해봐, 이제 어드레스 해봐. 그래, 그 바로 또 까디비저가 있잖아. 까디비 봐라. 여기서는 잘 안 보이네. 잘 안 보여. 바로 해뿌리. 그래. 그렇게 해봐, 이제. 그 명심을 해가 해. 그럼 백스윙 그냥 되잖아. 손 돌리지 말고. 몸이 돌아야지. 그래. 옆으로 밀리지 말고 돌아야지, 자꾸.
둘,
해봐, 이제. 팔.
하나,
봐라, 똑바로 가잖아, 이제. 팔의 영향이 이렇게 많은 거지.
하나.
봐라, 전부 똑바로 가잖아. 더 간다, 저것도. 그러면 팔뚝이 얼마나 영향이 많은지 알겠죠?
네.
이렇게 왼 팔뚝이 이렇게 까디비저가 있으면 안 된다 소리지. 아, 원위치, 원위치. 약간 좌로 일보. 자, 여러분들 어드레스 했을 때 왼 팔뚝이 저 테이프를 붙여놓은 저리 까가 있으면 안 된다고. 그렇지? 둘 다 까봐, 이제. 여러분들 둘 다 순복씨가 이렇게 해가 있었었거든요, 팔뚝을. 그래서 공이 자꾸 엉뚱한 데로 가는 게라. 백에서 부들부들 떨고. 자, 이번에는 왼팔을. 그렇지? 이래 되는 거지, 이렇게. 야는 까지고. 자, 그러면 이 영상으로 이거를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으니까 명심을 하십시오. 그렇지? 그래 돼야 되는 거지. 자, 둘 다 까가 백스윙 해봐, 이제.
그럼 이게 잡히는 것도 잘 잡.
허리까지만 딱 가. 수도. 그래, 자꾸 보이는 거지, 그게 팔이 돌아가고. 그래서 이게, 다시, 원위치.
여기서 불편해. 힘이 들어가고. 그렇지.
이 팔이 이렇게 있지 마시고, 이렇게 하고, 오른팔은 반대로. 그래야 몸이 돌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걸 명심을 하십시오. 팔뚝. 자, 정리하겠습니다.
네.
왼팔이 이렇게 하늘을 보지 말고 왼팔은 볼록한 게 앞으로 나오고 오른팔은 전완근이 하늘을 보고 요 상태로 요렇게 요렇게. 그래 공이 맞고 맞아서 이렇게 오늘의 교훈 디비저지 말고 쿵 하고 나가서 헤드가 나갈 때 따라 돌아서 닫혀져야 되는 거죠. 헤드가 이렇게. 그래서 이걸 조금만 체크 안 하면 이렇게 자꾸 바뀌어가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장면을 좀 명심을 하시고 어프로치를 항상 20, 30분 하면서 두 번째는 팔 쓰는 연습.
팔 접는 거.
이걸 무조건 10분 하고 하십시오. 뭘 쳐든지 간에. 팔 접는 연습을 어프로치 한 10분 하고 팔 접는 연습을 10분을 하고 팔 접는 연습 하고 나서 다른 연습을 뭐라도 하십시오.
팔 접는. 네.
자, 이제 추석 며칠 안 남았는데 여러분 즐거운 한가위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연습해.
네.